네, 화면 다 잘 보이시나요? 오케이, 좋습니다. 오늘부터 이제 달릴 거예요. 오늘부터 달릴 건데, 양이 되게 많아요. 항상 양이 많을 거예요. 그래서 충분한 시간을 투자하실 수 있는지에 대해서 오늘 마지막으로 좀 심사숙고를 해보시기 바라고요. 오늘 abstraction이라는 것부터 시작할 텐데 그 전에 공지사항 몇 개를 전달을 하겠습니다. 네, Slack에 지금 가입을 안 하신 분이 여기 혹시 계시다면 ETL에 가셔서 공지사항에 보면 제가 이제 Slack 주소를 드렸어요. 그래서 그 링크를 통해서 바로 join을 해주세요. 지금 거의 다 오시긴 했거든요. 거의 110명 이상 이미 Slack에 오셨는데, 네, 아직 안 오신 분이 있다면 바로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거기에서 공지사항도 제가 메인으로 올릴 거고 질의응답도 거기에서 진행할 거니까요. 그러니까 메인 소통 채널이 ETL이 아니에요. Slack이에요. 그러니까 Slack으로 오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Jupyter 설치에 대해서 저희가 PDF 파일을 올려드렸는데 그거를 지금 오늘 수업 시작하기 전에 끝내셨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부터는 Jupyter를 당장 키고 같이 타이핑을 해보시면서 수업을 진행하게 될 것입니다. 저도 그래서 지금 이쪽을 비워놨죠. 바탕화면에 비워놓은 게 이제 좀 이따 Jupyter를 띄울 거예요. 저도 같이 따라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스터디 그룹 지원을 수강생인데 아직 안 하셨다. 네, 반드시 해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제가 알고 있는 몇몇 학생들이 여기에 컴퓨터 공학부가 있는데요. 네, 이분들은 반드시 스터디 그룹에서 튜터로서 봉사를 하셔야 됩니다. 네, 웃는 거 지금 보고 있어요. 네, 웃는 거 보고 있는데. <laughs> 아니면 사실 학부 때 배운 걸 여기서 왜 들어요? 네, <laughs> 왜 들어? 여기 튜터로서 다른 학생들의 복지를 위하여 봉사를 하실 의지가 있으시다면 저는 수업에서 얼마든지 환영을 할 수 있지만 스터디 그룹 명단에 안 보이길래 당장 신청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계속 수강하실 의사가 있다면. 지난 시간 저번 학기, 저저번 학기 때 컴퓨터 공학부 학생들이 튜터로 봉사를 해줘서 사실 제가 많은 득을 봤어요. 학생들도 득을 받고. 그래서 이게 지금 상대평가인 수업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그런 걸 권장을 합니다. 서로 학습을 도와줘서 함께 성적 잘 받으면 좋은 거 아니겠어요?
근데 어쨌든 지원을 해주세요. 그리고 오늘 최대한 제가 수업을 빨리 끝내고 이미 지금 스터디 그룹 편성이 어느 정도 됐거든요. 그래서 나눠 드릴 거예요, 마지막에. 그럼 나눠진 상태, 소회의실로 나눠진 상태에서 이제 실원들끼리, 그 스터디 그룹원들끼리 좀 인사하시고 그룹명도 정하시고 이제 그러다가 헤어지시면 돼요. 제가 끝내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그냥 이야기하다가 나가시면 됩니다. 오늘은. 하셔야 될 게 여기도 있지만 group name을 정하세요. 그룹 이름을 정하시고 다음 시간부터는 줌 이름을 들어오자마자 그룹 이름이 앞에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자기 이름이 나오게 세팅을 해주셔야 이제 줌이 그룹 명대로 이제 정렬을 해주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소회의실을 세팅하기 간편하니까 그룹 이름을 반드시 정하고 줌 이름도 그에 따라 바꿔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Slack 채널을 그룹마다 만들어주세요. 비공개 채널로 해가지고 오늘 이제 편성을 해드리면 조원들을 알잖아요. 그래서 Slack 채널을 다 만드신 다음에 여기에 우리 그룹원들이 포함됐습니다라는 걸 증명할 수 있는 스크린샷을 캡처해서 질의응답 창에 올려주셔야 됩니다. 네, 오늘 그거를 숙제로 내드리겠습니다. Slack 채널을 만들어서 스크린샷을 찍어서 올릴 것. 그럼 이제 그룹명이랑 같이 뜨겠죠? 그래서 질의응답 창에다 제가 하나 메시지를 올려드릴 테니까 그 thread에 댓글로 쫙 달아주세요. 스터디 그룹을 잘하는 게 이 수업에 여러분들의 그 학습의 성패 여부에 상당히 큰 영향을 끼칠 겁니다. 자, 그리고 ETL 9월 14일까지 homework 오늘부터 바로 나갑니다. 제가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거의 매시간 숙제가 나갑니다. 총 합치면 한 20개 정도의 숙제가 나갈 겁니다. 그래서 밀리지 말고 그때그때 해주시고, 네. 오늘 나가는 첫 homework는 9월 14일입니다. 아, 그리고 이 강의가 지금 기초교육원이 하는 대형 강좌 모델 개발 이런 거에 선정이 돼가지고 제가 약간 오프라인 수업을 겸하도록 지금 권장을 받고 있는데 어떤 식으로 하냐면요. 한 10명에서 15명 정도의 학생들만 그 강의실에서 같이 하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줌 플러스 오프라인이 같이 돌아가는데 그럼 아마도 스터디 그룹 한 두세 개 정도를 선정해서 오프라인으로 같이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오프라인 진행할 때 조별로 책상도 제공되고 조별로 자기들만의 대형 TV도 제공이 돼서 같이 코딩하면서 실습하기에 뭐 나쁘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한 학기 중반, 10월 정도 되면 제가 공지를 올릴 텐데 오프라인으로 하기 원하시는 조는 좀 신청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중에 좀 더 자세한 공지는 제가 해드릴게요. 혹시 질문 있나요? 질문 없으시면 이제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Abstraction. 그 전에 이제 항상 리뷰를 좀 하려고 그래요. 그 지난 시간에 뭘 했었는지에 대해서 리뷰를 좀 해봅시다. 지난 시간에 data science란 무엇인가 아주 간단하게 얘기를 했죠. Data science는 결론을 도출하는 것입니다. 근데 무엇으로부터? 데이터로부터. 그러니까 나의 직관과 번뜩이는 아이디어로부터 결론을 도출하는 게 아니고 어떤 assumption을 가지는 게 아니라 그냥 팩트 그 자체에서부터 시작해서 어떠한 통계적인 기법이든 computation이든 사용해서 결론을 도출하는 학문입니다. 그래서 conclusion, data, computation 이거를 다 염두에 둬주시기 바랍니다. 그 중에 우리는 이 computation을 배우고 있는 거죠. Computation이 필요한 이유는 simply 요즘 데이터가 너무 많아서 computation 테크닉이 없으면 이론만 갖고는 현실적으로 분석이 어렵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제 컴퓨터가 data science의 어떤 핵심 역할 중에 하나를 차지하게 됐고, 그래서 computer science는 무엇이냐라고 얘기했을 때 컴퓨터를 만드는 거라기보다는 컴퓨터가 주어졌을 때 거기에 어떤 소프트웨어를 입력해서 컴퓨터를 사용해서 내가 무엇을 할 수 있겠느냐에 대한 학문입니다. 마치 천문학이 망원경을 만드는 것도 있겠지만 망원경을 통해서 별을 어떻게 관측하고 어떤 현상들을 도출해낼 것이냐에 대한 것이듯이 우리도 컴퓨터라는 도구를 사용해서 유용한 일을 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이제 알고리즘하고 프로그램에 대해서 얘기했습니다. 컴퓨터가 유용한 일을 하려면 컴퓨터에게 어떤 레시피가 제공이 돼야 합니다. 그래서 레시피라 하면 논리적인 스텝이죠. 그런데 그걸 이제 알고리즘이라고 하는데요. 논리적인 스텝은 알고리즘 단계에서는 이제 사람의 언어로 쓰여도 알고리즘이라고 취급해 줍니다. 사람이 봤을 때 이게 논리적으로 말이 되는 스텝이다. 그럼 그게 영어로 쓰일 수도 있고 한국어로 쓰일 수도 있고 다양한 언어로 쓰일 수 있는데요. 프로그램이라고 하면 이 알고리즘이라는 논리적 스텝들이 컴퓨터가 오해 없이 100% 이해할 수 있도록 컴퓨터의 언어로 완벽하게 번역된 상태를 말합니다. 그래서 이때는 더 이상 영어도 안 되고 한국어도 안 되고 스와힐리어도 안 되고 그냥 컴퓨터 language로 하는 겁니다. 그 중에 하나로 우리가 배우는 게 Python입니다.
그래서 language라고 하면 보통 instruction set이라고 하는데 하나의 문장마다 특정 명령이 있습니다. 그래서 명령어들이라고 하죠. 하나의 언어를 입력하면 그게 컴퓨터가 뭘 해라라는 명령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명령어들의 조합으로 알고리즘을 번역한 것을 프로그램이라고 합니다. 그럼 여기까지 리뷰를 아주 간단하게 끝내고, 자, 이제 Python 프로그램을 직접 하기 전에 컴퓨터의 구조에 대해서 약간만 언급할게요. 그래서 왜 Python이 좋은지, 왜 뜨게 되었는지에 대해서 좀 언급을 하겠습니다. 편하니까 떴겠죠, 아무래도. 네. 그래서 abstraction인데 abstraction 때문에 이제 Python이 좋아진 거예요. Python이 우리가 쓰게 될 수 있는 건데 다른 예시를 먼저 들어보면서 abstraction이 뭔지, 추상적으로 뭔가 하는 거잖아요. 한글 단어로 얘기하기가 되게 애매해요. 근데 자, 일단 차를 예로 들어봅시다. 차. 차 우리가 운전할 때 어떤 거 배우죠? 면허 딸 때? 핸들 조작하는 거 배우고 페달 누르는 거 배우고 그 다음에 뭐 다른 거 백미러 보고 뭐 룸미러 보고 뭐 이런 것들 배우죠. 우리가 근데 안 배우는 게 뭡니까? 차들이 어떤 엔진으로 설계되었는지, 뭐 내연기관이 어떻고 뭐 바퀴가 휠이 어떻게 돌아가고 이 자동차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에 대해서 운전면허 딸 때 하나도 안 배워요. 그래서 이게 배트맨 카든 트럭이든 버스든 테슬라든 아무 상관이 없이 그냥 나는 핸들 조작법이랑 페달만 잘 쓸 수 있으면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차를 문제없이 운전할 수 있습니다. 그게 사실 진짜 세밀하게 잘 설계되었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원래 자동차를 제대로 파악해야 운전을 잘할 수 있을 수도 있었는데 이제 사실 우리는 자동차가 뭔지 전혀 몰라도 이런 우리에게 오픈되어 있는 인터페이스라는 게 있어요. 인터페이스만 잘 사용하게 되면 모든 차를 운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위에 있는 것과 아래에 있는 것 사이에 clear한 나눔이 이제 발생해야 되죠. 어떤 시스템을 설계하든 그런 걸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유저 입장에서 뭘 알면 되는지, 조금만 알아도 많은 걸 쓸 수 있도록 그런 걸 설계해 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윗부분을 인터페이스라고 하고 아랫부분을 implementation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내가 어떤 시스템을 잘 설계했다면 유저들은 인터페이스 조금만 오픈된 거 그것만 쓸 줄 알아도 implementation의 그 디테일, 엄청나게 복잡한 디테일을 진짜 하나도 몰라도 쓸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게 abstraction입니다. Abstraction.
이 아랫부분을 지워버리는 거죠. user 입장에서 don't care, don't worry about it. 아무 상관없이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abstraction이라 하면 네, 여기 있는 걸 글로만 옮긴 건데, 자, 드라이버들이 차 설계에 대해서 기계공학부를 졸업하지 않아도 운전하는 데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오직 오픈되어 있는 인터페이스들만 잘 쓰면 되는 거죠. 그래서 abstraction이라 하면 이런 것입니다. Information을 보존하는데 어떤 information만 보존합니까? 내가 정말 user가 정말 하고자 하는 그 context 안에 있는 정보만 보존하고 나머지들은 다 숨겨버리는 거예요. 그래도 아무런 문제가 없게 정말 내가 필요한 정보만 얻어서 그것만 관심하면서 다른 것들은 걱정하지 않고 딱 clearly divide 된 환경 내에서 일할 수 있도록 혹은 뭔가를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이제 기법입니다. 나누는 거죠. 추상화를 시키는 거죠. 이게 왜 그러냐면 인간의 뇌가 물론 무한하다고는 하지만 실제적으로 저희가 체험하는 우리의 뇌는 유한하잖아요. 모든 거를 기억할 수 없어요. 그래서 나의 한계를 쿨하게 인정하고 내가 모든 전공을 다 기억할 수도 없고 디테일을 다 기억할 수가 없으니 내가 포커스하도록 해주십시오. 그래야 서로 협업이라는 게 가능하지 않겠습니까? Abstraction을 하면서. 자, 그래서 사람들이 전문성이 다 다른데 각자 자기의 일에만 집중하고 나머지 파트에 대해서 걱정을 안 하도록 만들어주는 게 이제 abstraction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머신러닝에서도 abstraction이 당연히 지금 사용이 돼요. 이건 그냥 재미로 넣은 건데요. 머신러닝에서 요즘 되게 유명한 분인데 앤드류 응이라고 스탠포드 교수님 하다가 지금 이제 스타트업, 교육 스타트업 하시죠. 그래서 머신러닝 강의의 그냥 전설이죠. 이분이 항상 하는 말이 있어요. If you don't understand, don't worry about it. 네. 이해하지 못하는데 이해하려고 하지 마라. 왜냐하면 지금 단계에서는 필요 없기 때문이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사람들이 초심자들이 많은 거를 이해하지 못해도 할 수 있도록 하는 이런 밈들이 있어요. 원래 머신러닝 제대로 알려면 뭐 수학 잘 알아야 되는데 이 TensorFlow라는 친구가 abstraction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디테일들을 다 숨겼어. 그래서 창들이 날아오는데 다 막아주고 이 baby 엔지니어는 그냥 코딩을 쿨하게 할 수 있다. 이런 거죠. 그래서 이런 abstraction이 가능한 tool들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머신러닝이 요즘 훨씬 더 많이 퍼진 거죠.
그래서 뭐 이런 게 나와요. PyTorch, abstraction을 잘해주는 놈이 세다는 거죠. PyTorch, TensorFlow, 아이언맨. 근데 MATLAB 같이 예전에 쓰던 tool은 이런 부리부리하게 생긴 친구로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abstraction을 잘해주는 게 정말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자, 그럼 우리가 실제 쓰는 컴퓨터에서도 당연히 이런 것들이 적용이 될 겁니다. 첫 번째, mobile phone을 생각해 보죠. 우리 진짜 다양한 앱을 쓰잖아요. 인스타, 줌, 뭐 넷플릭스 등등등등 쓰는데 여러분이 이걸 쓰면서 걱정 안 하는 항목이 있어요. 뭐냐면 내가 아이폰을 쓰는지, 내가 LG 폰을 쓰는지, 내가 구글 폰을 쓰는지, 폰 종류가 바뀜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쓸 수 있는 앱이 바뀝니까? 아니면 앱을 쓰는 방식이 바뀝니까? 하나도 안 바뀌어요. 그냥 폰 사도 똑같이 여러분은 써요. 그죠? 그리고 심지어 애플리케이션을 짜는 프로그래머들도 사실 이제 하드웨어 디테일들을 고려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abstraction이 됐으니까. Abstraction을 누가 해주냐면요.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왔을 거예요. 안드로이드. 뭔지는 모르셨겠지만 안드로이드라는 친구가 이 하드웨어 디테일과 이 위에 있는 인터페이스를 나눠줍니다. 안드로이드에서 보호받으면서 애플리케이션 프로그래머들은 하드웨어 디테일에 신경 안 써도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이제 하드웨어가 이제 밑에 있는 친구들이고 이게 위에 있는 게 소프트웨어인데, 자, 소프트웨어 중에서 이 부분 있잖아요. 애플리케이션 프로그래머들이 쿨하게 코딩할 수 있도록 이제 막아주는, 여러 공격들을 막아주는 이 친구를 operating system이라고 합니다. 운영체제인데요. 운영체제는 소프트웨어 중에 되게 특별한 역할을 담당해요. 여러 가지 하드웨어랑 다 소통할 수 있는 진짜 노가다 프로그램이 운영체제에선 다 이루어지고요. 하드웨어를 효율적으로 쓸 수 있도록 하드웨어 레벨을 이해하면서 프로그래밍을 해야 되는 게 운영체제 프로그램입니다. 대신 운영체제 프로그램을 잘 해놨다면 그 위에서 앱을 프로그래밍하는 사람들은 이제 하드웨어를 신경 안 쓰면서 편안하게 코딩을 할 수 있죠. 그래서 abstraction을 담당하는 아주 중요한 소프트웨어 운영체제이고 컴퓨터공학부에서 3, 4학년으로 올라가면 운영체제를 배우게 됩니다. 그럼 이제 폰은 폰이고 이제 우리가 지금 쓰는 뭐 랩탑이나 컴퓨터 보면은 비슷한 거죠. 우리가 줌도 하고 뭐 게임도 하고 뭐 ETL도 하고 정말 다양한 애플리케이션들을 컴퓨터에서 돌리는데 하드웨어가 얼마나 다양한지, 그죠? 우리가 통신 장비들, 뭐 와이파이도 쓰고 블루투스도 쓰고 이더넷 유선도 쓰고 거기다가 또 입력 기계로 웹캠도 쓰고 키보드도 쓰고 마우스도 쓰고, 근데 이게 다 회사들도 제각각이고 하드웨어 설계도 다 제각각이고, 그죠? CPU는 또 뭘로 쓸지, USB는 뭘로 쓸지, 하드디스크는 뭘로 쓸지, 램은 뭘로 쓸지 다 여러 회사에서 제각각, 한 회사에서 다 만들지 않죠. 거기다가 또 스피커는 뭘로 쓸지, 모니터는 뭘로 쓸지, 이것들을 하나하나 다 고려하면서 예를 들면 내가 모니터를 바꾸니까 다시 애플리케이션 프로그램을 다시 짜야 돼. 뭐 이런 일이 발생하면 얼마나 번거롭겠어요? 내가 와이파이를 업그레이드 했다고 갑자기 로스트아크 프로그램을 다시 짜야 되는 거예요. 이런 얼마나 이제 짜증이 나겠습니까? 그런데 이 하드웨어가 뭘로 만들어졌는지, 어떤 회사에서 제조되었는지랑 전혀 상관없이 애플리케이션 프로그래머는 그냥 자기 할 일을 하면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윈도우가 또 다른 운영체제로서 이 모든 하드웨어들을 감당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이제 윈도우를 개발한 분들이 돈을 무지막지하게 벌지 않겠습니까? 근데 이게 맥북에서는 또 윈도우 말고 다른 운영체제도 있어요. 맥이라는 운영체제가 있고, 뭐 또 리눅스, 우분투 이런 여러 가지 다양한 종류의 운영체제들이 있죠. 그래서 인터페이스와 implementation 나누는 것을 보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린 운영체제에게 너무 감사해야겠죠. 우리가 하드웨어 디테일들을 생각하지 않아도 되게 하니까. 운영체제는 네, 윈도우, 리눅스, 뭐 맥 같은 것들인데, 자, only 프로그램입니다. Only program. 컴퓨터에 있는 only one 프로그램인데 특별한 기능을 담당하는 하드웨어랑 직접적으로 소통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완전 하드코어 프로그래머들은 운영체제로 많이 진입하겠죠. 그래서 만약에 애플리케이션 프로그램을 여러분이 짠다면, 근데 그 애플리케이션 프로그램이 뭐 마우스 클릭에 반응을 한다든지 아니면 뭐 인스타그램의 경우에 터치를 하면 뭐 아니면 내가 이렇게 뭐지 사진을 확대하면 사진이 확대되는, 그래, 실제 그럼 하드웨어랑 애플리케이션에 소통하는 거잖아요. 내가 이런 동작을 하면 사진이 확대가 되니까. 근데 그게 뭘 통해서 이루어지냐면 내가 터치를 이렇게 하게 되면 그 터치가 하드웨어의 동작인데 운영체제에게 전달이 돼요. 그래서 운영체제가 인스타그램이라는 앱한테 그 동작을 전달해 주면 인스타그램이 사진을 확대시켜 주고, 그럼 그 확대시킨 것이 다시 운영체제를 통해서 폰 스크린을 제어하는 쪽으로 가면 이제 하드웨어에서 진짜 사진이 확대된 게 내 눈에 보이는 거죠.
그래서 하드웨어랑 소통하는 건 다 운영체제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앱은 사실 간접적으로 하드웨어를 사용하는 거죠. 운영체제를 통해서. 그래서 어쨌든 뭐 운영체제는 이런 특별한 거고, 네, 여러분들이 감사해야 할 많은 computer scientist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실제 운영체제를 프로그래밍 하는 게 아니라면 하드웨어에 대해서 엄청나게 많이 관심할 필요는 없고 대신 운영체제를 관심해야 돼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운영체제랑 소통하기 때문이죠. 하드웨어랑 소통하는 게 아니고. 그래서 이런 거죠. 스마트폰 앱이 있는데요. 그게 핸드폰의 종류를 가리진 않는데 운영체제의 종류는 가려요. 뭔 소리냐면 아이폰에 그 iOS가 돌아가잖아요. 그럼 iOS를 위한 앱스토어가 따로 있어요. 안드로이드 운영체제가 support하는 플레이스토어랑 달라요. 그죠? 그래서 운영체제가 달라지면 앱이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사실. 그러니까 하드웨어가 달라진다고 앱이 달라지진 않는데 운영체제가 바뀌면 앱이 달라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안드로이드를 위해서 앱을 만들면 그게 아이폰에서 돌아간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그래서 다시 iOS를 위한 앱을 만들어 줘야 되죠. 그런데 이제 그게 싫은 거예요, 프로그래머들이. 운영체제도 되게 신경 쓰기가 싫다. 지금 애플리케이션 프로그램 하는 사람들이 iOS, 뭐 안드로이드, 윈도우, 리눅스 이런 거 생각하면서 같은 앱인데 다시 만들고 다시 만들고 porting 새로 하는 거 너무 번거로워요 라고 싫어하겠죠. 하드코어 프로그래머들이 아니라면 싫어하겠죠. 그래서 이제 Python이 등장합니다. Python. 그래서 어떤 layer가 등장했냐면 인터프리터라고 하는 새로운 layer가 등장해서 이 위에 Python이 동작을 하는데, 그래서 Python이 심지어 operating system도 생각 안 하고 그냥 자기만의 어떤 코드를 짜면 이 인터프리터가 iOS면 iOS에 맞게, 윈도우면 윈도우에 맞게, 뭐 리눅스면 리눅스에 맞게 번역해가지고 전달해서 실행하는 역할까지 해주는 그런 또 다른 layer의 abstraction이 등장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Python 하는 사람 얼마나 편하겠어요. 그죠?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은 특히 beginner로서 운영체제가 어떻게 설계되었는지도 심지어 몰라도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Python을 프로그래밍 한다면요. 왜냐하면 이 아래에 있는 인터프리터가 운영체제랑 알아서 소통해 줄 거거든요. 그래서 beginner 입장에서 Python을 이제 무지하게 선호할 수밖에 없는 거죠. Python 인터프리터라 함은 여러분들이 Python 파일, .py라는 걸 하나 만들게 되면 이 인터프리터가 이 프로그램을 실행해 줄 겁니다. 실행을 해주고 또 만약에 여러분이 shell에서 Python 전체 뭐 파일 말고 그냥 하나하나 명령어를 입력해주고 엔터를 치면 그 shell에서도 인터프리터로 그때그때마다 계속 전달해서 실행도 해주고, 그러니까 전체 프로그램을 실행해주는 옵션도 있고 뭐 애플리케이션 종류에 따라서 타이핑 하나하나 할 때마다 실행해주는 옵션도 있어요. 근데 Jupyter는 이제 우리가 shell에 얼마나 입력하느냐에 따라서 그 단위를 우리 맘대로 정할 수 있죠. 네, 어쨌든 인터프리터 좋다. OS를 사용하지 않고 그냥 프로그램의 로직만 관심해도 컴퓨터가 실행할 수 있게 해주니 이 어찌 좋지 아니한가 이런 거죠. Summary. Abstraction은 인터페이스랑 implementation으로 나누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user를 간편하게 해주고 협업에 필수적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프로그램을 나중에 짤 때 abstraction을 항상 고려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한 세네 명의 프로그래머가 같이 모여서 개발을 하는데 엉망이 됩니다. 엉망. 남들이 나의 생각을 뿌리까지 이해해 주기를 바라는 approach잖아요. Abstraction을 안 한다는 거. 아주 아주 나쁜 겁니다. 그런데 이제 data science 학생들은 이제 여기서만 그치는 건 아니고 좀 더 밑으로 내려가는 거를 지금 어느 정도 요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C도 배우고 그러는 거죠. Python만 배우는 게 아니고. 뭐 운영체제와 애플리케이션의 관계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고 그 위에 Python 인터프리터가 있다는 얘기도 드렸고 그래서 이 그림을 기억하고 계시면 네, 좋을 겁니다. 아주 간단한 형태의 abstraction 그림인데 이거를 기억해 주세요.